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 길이가 사 센티미터인 정사각형에서 색칠한 부분의 둘레의 길이다 라고 했어요. 색칠한 부분의 둘레의 길이. 색칠한 부분의 둘레의 길이. 요 길이랑 똑같은 걸 생각해봐. 어디가 있을까? 얘지.
네.
그지? 그러면 얘 더하기 얘라는 얘기는 얘 더하기 얘랑 똑같지? 이해 가냐 안 가냐? 그러면 요거 사분원 호의 길이가 나오겠지. 맞아요? 어, 그러면 숑 이 파이 곱하기 반지름 얼마? 사지. 곱하기 사분의 일이죠. 그럼 얼마? 이 파이 나오겠죠. 그럼 이 파이에다가 뭐 더해줘야 돼? 요거 하나만 더해주면 되겠지. 직선 길이 정확하게. 그럼 이 파이 플러스 얼마? 사 나오겠죠. 이로 묶어주면 어떻게 돼? 파이 플러스. 이거 이로 안 묶어줘도 돼. 이것도 정답 처리해줘. 걱정하지 마.
네.
알겠죠? 답은 뭐야? 이 곱하기 파이 플러스 이 센티미터 이렇게 하면
근데 그거 왜 묶는 거예요?
돼. 네?
왜 묶는 거예요?
간단하게 보려는 거지. 한마디로. 그냥 간단하게 하는 거야. 간단하게 하는 거. 이거 아직은 인수분해라는 걸 안 배웠기 때문에 뭐 그렇게 생각.
여기, 여기랑 여기랑 같은 거예요?
얘랑 얘랑
어,
이해 안 가?
네.
어, 봅시다. 증명을 해줘야 되잖아. 부채꼴이 같다는 거 생각하면 되잖아. 어. 한 원에서 부채꼴의 중심각과 반지름이 같으면 부채꼴도 합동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 없을까? 반지름과 중심각이 같으면 한 원에서 <coughs> 합동이라고 할 수 있겠죠. 반지름과 중심각이 같으면 요런 거 한번 따져볼까요? 얘가 사 센티미터짜리고 사 센티미터짜리 끄트머리 잡고 쭉 돌린 사분원이잖아.
네.
그치? 그러면은 요렇게 요렇게 그리게 되면 요거 무슨 삼각형 나올까?
어,
어, 그치. 이거 정삼각형. 반지름 반지름 다 똑같잖아. 그럼 여기 구십 도니까 여기 몇 도야? 여기 육십 도 나오면 여기가 몇 도야?
삼십,
여기 삼십 도죠. 그러면 요 부채꼴 하나만 봐봐. 요 부채꼴 하나를 보게 되면 반지름 길이 몇 센치? 사 센티미터짜리. 중심각 몇 도짜리? 삼십 도짜리.
삼십,
오른쪽에서 똑같이 본다면 요 삼각형 어떨까? 요, 요 부채꼴도 똑같이 삼십 도짜리에 반지름 몇 센치짜리? 사 센티미터짜리. 그러면 호의 길이끼리 같을까 안 같을까?
같아요.
같겠지. 그러면 이거 떼다가 여기다 붙여도 될까 안 될까? 되겠지.
돼요.
그럼 이, 이름은 이해가?
네. 아, 네.
이, 이해 갔어 이름이? 어. 부채꼴 합동은 나도 이렇게밖에 증명을 안 해봤네. 어, 요렇게.